뭘 봐? 하죠? 한번 보여줘요. 이게 재료가 이거였는데. 뭐야? 누구세요? 아니, 누구세요? 아니, 초콜릿 대함님? 오케이. 이거 어떻게 씀? 잠깐만. 오, 오 뭐야? 오 뭐야? 오 뭐야? 잠깐, 내가 졌는데? 어? 잠깐만. <laughs> 뭐지? 뭐 이렇게 물이 경박하냐? 아, 근데 연료가 들어가네요. 오. 범위가 여기가 안 닿는 건가? 근데 여기가 닿는 건가? 묘하게. 아, 닿네. 아. 오, 야, 이제 물도 자동이고.
잠시 후.
어? 어, 뭐야? 이건 왜 또 안 자랐어? 어? 뭐야, 얜 또 왜 안 됐어? 어? 이건 왜 안 자랐지? 어? 내가 말을 안 걸었나? 이렇게 하면 뭐 나오냐? 아, 머진베리 나오네. 그냥 숨겼다고? 오케이 했노. 따따따따따따따 와따따따. 야, 근데 진짜 커피 이거 이따가 없으면은 나중에 나 어떡하지? 아, 됐고. <laughs> 이거 4개 만들어 절대. 좋았어. 어? 아, 이러고 설마 나오면은, 아, 나올 때 됐는데. 팔 잡고 보석 만들고 하면 되겠네. 나왔네. 아니, 왜 이러는, 왜 나한테 왜 이런, 왜, 아이.
최대한 빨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결국 또 다시 윌슨으로 돌아왔다. 돌고 돌고 윌슨이구나. 아래쪽으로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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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오치, 잘했다. 지식의 샘 활성화. 그러면은 구각 어? 이거 아니고 요거 아니고 요거 요거 아니고 요거. 청사진을 배우게 됩니다. 나머지 것도 다 하고 가죠. 그래도 영체 탐지기. 아, 전부 다 배웠네요. 넣어놓은 말린 찻잎 2개, 꿀, 얼음 하나 해서 끓이면은 보면은 아이스티. 반대로 체온이 떨어지는 게 아니라 이제 체온이 낮아집니다. 그래서 겨울에 마시면은 예. 자, 나뭇잎 3개에다가 한 가지 하나. 오케이, 선인차. 이 선인차가 지금 정신력 20이랑 3이 있는데 이거가 중요한 게 아니라 더러운 물을 마셨을 때 아픈 거를 회복시켜줘요. 자, 이거를 원래 먹으면 이제 더러운 물을 마시면은 정신력도 깎이고 원래 체력도 깎이고 지속적으로 이제 질병이 걸립니다. 이렇게 오이차를 마셔주면은 하면은 이제 바로 말끔하게 치료가 됩니다. 더 이상 체력이 줄어들지 않죠. 그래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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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넣어주시고 예, 당근차가 나옵니다. 체력, 정신력, 배고픔 조금 조금씩 차고요. 마시면은 목마름이 많이 찹니다. 좋은 차예요. 이끼를 4개 넣어도 되나? 만들어보죠. 이끼를 4개를 넣거나 다른 채소, 야채만 4개 넣으면 이제 녹즙이 나오는데요. 그러면요, 정신력이 33이 깎여. 근데 이거 와인 마시고 마시면은 되나? 어림도 없네요. 이거는 쓰레기니까요. 그냥 내다 버리시면 됩니다. 네, 여기서 내다 버리시면 돼요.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넣어봐. 촉촉촉. 이러면 되겠지. 성인차입니다. 저기 배고픔 2.5, 정신력 2.5, 그리고 체온이 낮아지네? 그리고 목마름이 굉장히 많이 차네요. <gasps> 네? 잠깐만요. 내가 잘못 보고 있는 거지?
자, 당당하게 콘솔 소스 이거 물모드 <laughs> 즐긴 거 힘들다고. 셋, 둘, 하나. <laughs> 자, 여기까지 물 모드였고요. 즐겨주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라츠띠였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자, 정식 버전을 기대해달라는 개발자의 멘트가 있네요. 닥.